장은 제2의 뇌. 그런데 당신의 장 망가뜨리고 있진 않나요? 1. 아침 공복에 커피만 마신다. 잠 깨려고 커피부터 드시죠? 공복에 카페인은 장을 자극해 염증을 유발하고 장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물 한 잔 먼저, 커피는 식후에. 2. 패스트푸드, 가공식품, 인공첨가물, 트랜스지방은 장내 유익균을 죽이고 유해균을 늘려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. 먹고 나서 배는 부른데 속은 계속 망가지는 중. 3. 만성 스트레스를 방치한다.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배 아프고 설사하죠? 장과 뇌는 연결돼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장의 운동과 면역 기능도 망가집니다. 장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. 습관부터 바꾸면 살릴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상승 시작하세요.